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피자볼. 반죽 만들기. 강력분 200g, 찹쌀가루 110g, 드라이이스트 4g, 따뜻한 우유 110g, 설탕 30g, 소금 4g, 계란 1개, nutmeg 파우더 4분의 1 티스푼, 실온버터 40g 준비. 볼에 버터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반죽해주세요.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 버터를 넣고 10분 동안 반죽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그 위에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 젖은 키친타올 위에 비닐을 깔고 덧가루를 뿌려주세요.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 반죽을 넣고 덧가루를 뿌린 후 비닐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인덕션 보온 모드 50도 1시간 설정해서 1차 발효해주세요. 속재료 만들기. 양파 2분의 1개, 파프리카 120g, 토마토 소스 80g 준비. 파프리카와 양파는 잘게 썰어주세요. 중팬을 준비하고 인덕션 10단으로 설정해서 1분 동안 가열해주세요. 가열이 끝나면 올리브유를 둘러주세요. 양파를 넣고 1분 동안 볶아주세요. 파프리카와 후춧가루 약간 넣고 1분 동안 볶아주세요. 인덕션 7단으로 설정하고 토마토 소스를 넣어주세요. 2분 동안 볶아주세요. 1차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반죽을 54g씩 분할을 하고 둥글리기 해주세요.
둥글리기 한 반죽 위에 덧가루를 뿌리고 비닐을 덮어 중간 발효 15분 해주세요. 중간 발효가 끝나면 반죽을 넓게 펴서 준비한 속재료와 치즈를 넣고 감싸 봉해주세요. 치즈의 양은 기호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성형한 반죽 위에 비닐을 덮고 실온 발효 20분 해주세요. 웍에 포도씨유를 넉넉히 넣고 인덕션 튀김 모드 170도 설정해서 가열해주세요. 2차 발효가 끝나면 반죽을 넣고 3분 동안 굴려가며 튀겨주세요. 튀겨낸 피자볼은 건져내서 기름을 빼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